아, 진짜. 와, 참.
양 과장님, 점심 안 드시고 뭐 하세요?
나 오늘부터 다이어트야. 점심 먹을 시간에 운동이나 하려고.
아, 이게 운동이라고요?
중심 잡기 운동. 균형을 잘 잡으면 이 위에 서서 오래 버틸 수 있대. 복근이 막 생기고. 안 되기 쉽지 않아 이게. 아.
이거 별로 안 어려워 보이는데?
에? 이거 해봐. 야,
해야 돼요?
잡아줄게. 해봐. 아이치.
이렇게?
해봐, 해봐, 해봐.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오, 네.
봐봐, 잘 안 되지?
아, 이거 좀 어렵네요, 이거.
잡아줄게, 잡아줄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자, 자, 밸런스를 잡아, 밸런스를 잡아.
영어기프 가져가세요.
아, 그냥 사람 내려보내서 깔아주지 귀찮아 죽겠네. 씨.
그래도 난 좋다. 오늘부터 우리도 워라벨이라네. 벨벨벨벨. 응.
감사합니다.
뭘 그렇게 열심히 해? 보나페티 파노라마? 여기, 야, 여기 야경 좋기로 유명한 레스토랑이잖아. 드라마에 막 나오고.
<laughs> 제가 내일 저녁에 약속이 좀 있어서 여기 예약 좀 하느라. 우와! 어! 성공! 예, 성공! 아, 진짜 여기 예약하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어? 야, 지난주부터 여기 홈페이지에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데.
여친이랑 같이 가기 완전 좋겠다. 부러워, 정말.
<clears throat> 현욱 씨, 바빠요?
네? 아니.
저랑 잠깐 얘기 좀.
베트남이요?
양 과장님이 그러시던데 현욱 씨 어릴 때 베트남에서 살다 왔다면서요.
네, 그렇긴 한데 그게.
잘 됐네요. 우리 PB 다이어리를 이쪽에 출품해보려고 해요. 현욱 씨가 좀 도와줬으면 하는데.
제가요?
우리 한다스 제품을 세계적으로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그래서 내 생각엔 현지 문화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맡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아, 베트남어로 된 신청서를 제출하면 아무래도 좀 호의적이지 않겠어요?
혹시 부담되거나 하면 다른 분한테도.
아닙니다. 이거 제가 할게요. 하겠습니다.
내일 저녁까지 참가 신청서 보내야 하는 건데 괜찮겠어요? 아까 보니까 내일 저녁에 약속 잡는 것 같던데.
네, 저 괜찮아요. 이거 내일 퇴근 전까지 제가 무조건 보낼게요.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서류 몇 장만 그냥 뚝딱 번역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좋습니다. 믿고 맡기겠습니다. 현욱 씨, 화이팅!
화이팅! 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저 근데 차장님, 어제 집에 안 들어가셨어요?
네? 무슨...
아니, 그 셔츠랑 타이만 바꿔 입으시고 수트는 어제 거 그대로 입으신 것 같아서요. 차장님 원래 요일마다 다른 수트 입으시잖아요.
저 회사에서 제가 밤을 새서요. 회사에 여분으로 남겨뒀던 셔츠랑 타이가 있어서 그것만 제가 이렇게 교체했습니다.
저 어제 회사에서 늦게까지 있었는데? 회사에서 밤을 새셨다고요?
아, 저 지원 씨 불편할까 봐 이 앞에 24시간 카페 있죠? 거기서 샜어요. <laughs> 제가 괜히 늦게까지 있으면 다들 부담스러우시잖아요.
그러셨구나.
밤새 일하시느라 집에도 못 가시고 저희 신경 쓰인다고 바깥에서 그러시고.
아,
저 이번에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차장님.
네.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왔어요. 자, 윤 팀장님 오셨으니까 회의 시작하시죠. 박 과장님, 유진 씨, 지원 씨, 현욱 씨도. 자, 모이세요. 허리요. 아, 다이어리 좀. 현욱 씨, 박 과장님이랑 자료 공유해 주시고.
네, 저 이거 하기로 했어요.
자, 이번 PB 상품 시리즈. 희수야! 윤희수! 희수야, 안에 있어! 희수야! 윤희수!
0517 0517.
윤희수!
희수야! 희수야!
선배,
정신 들어? 야, 아프면 병원을 가야지 미련하게.
칼,
칼 뭐?
칼, 칼, 칼한 거,
칼 뭐? 어? 응?
칼칼한 거 먹고 싶다. 나 너무 배고파. 감기 몸살에 하루 종일 굶었더니 씻을 힘도 없잖아. 이제 살겠다.
당분간 좀 잘 챙겨 먹어. 냉장고에 과일하고 주스 사놨으니까.
응. 응, 생유. 늦었어. 문 잘 닫고 가. 뭐해? 집에 안 가?
너 잠들면 갈게. 급하게 마무리할 일도 있고.
집에 가라니까 말 참 안 들어.
가도 돼요? 출근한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예? 아, 박 과장님 오늘따라 피부 진짜 <laughs> 좋아 보이신다. 아, 피부 미남이시네.
저도 압니다.
어디까지 얘기했죠?
예, 베트남 국제문고 박람회 신청서를 현우 씨가 맡기로.
오케이, 좋아요. 아, 그럼 회의는 여기까지 하죠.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각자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업무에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집중근무 시간 내 불필요한 이동 및 휴게, 회의를 자제하고 최고의 효율로 업무에 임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야, 서한월, 너 오늘 밤에 시간 있냐? 치맥 콜?
한다스는 여러분의 삶과 일을 응원합니다.
집중 근무 시간 중에는 사적인 업무 금지입니다만. 아니. 집중 근무 시간 중에는 티타임 금지입니다만.
자, 잠깐 회의 좀 할까?
집중 근무 시간 중에는 각 부서별 자체 회의 금지입니다만.
그렇지. 응. 언제 왔어?
집중 근무 시간 중에는 음악 감상 금지입니다만.
전 이거 들어야 집중이 더 잘 되는데요.
노동요.
한다스 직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셨나요?
좀 있으면 PC 자동으로 꺼지는 거 알지?
저희 한다스는 임직원 여러분들의 근로환경을 개선하고 워라벨 문화를 정착시키고자 오후 6시 퇴근을 적극
중요한 거 미리미리 백업해놓고 잡무 있는 사람들은 파일 잘 옮겨놓고 퇴근해. 나중에 사고 치지 말고.
네.
권장하고 있으니 업무를 마친 직원분들께서는 조속히 퇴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욱 씨, 야근할 거면 얘기해요.
퇴근 후에도 즐겁고 보람있는 시간 보내시길 바라며
경영관리실에 얘기하면 컴퓨터 연장해서 쓸 수 있으니까.
아, 아닙니다.
아직 업무가 남아있는 분들도 오후 6시 30분 안에 퇴근할 수 있도록
회사 정책인데 저도 적극적으로 따라야죠. <laughs>
아, 그래요.
업무를 마무리해 주시길 바랍니다. 업무 특성상 오후 6시 30분 이후에도
저 아까 내가 부탁한 건 언제쯤 마무리되죠?
아, 그거요?
업무가 필요한 직원께서는 반드시 사전
그거 제가 내일까지 기똥차게 끝내놓겠습니다.
내일까지. 네.
긴급 신청 및 승인을 완료하시길 바랍니다.
네, 저 잠시만요. 서한월.
감사합니다.
잠시만.
네.
내일 뵙겠습니다.
예.
노떼 딘다스.
네.
<laughs> 야, 피맥? 치맥? 야, 좀만 기다려. 금방 갈게. 어?
먼저 가보겠습니다.
고생했어.
10분 뒤 지하철 개찰구에서 봐요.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요.
수고했어.
아, 깜짝이야, 씨.
영업기획부, 영업기획부, 뭐들 하는 겁니까? 좀 있으면 PC off됩니다. 퇴근들 하세요.
뭐야? 이거 이사님 목소리 아니에요?
CCTV로 다 보입니다.
어머, 어머, 어머.
얼른 얼른 퇴근들 하세요.
아휴.
최 부장, 야근하다 걸리면 심하게 쓰게 할 거예요.
아우, 시끄러. 야, 얼른 나가자. 얼른.
예.
퇴근들 하세요, 퇴근들. 한다스는 여러분의 워라밸을 존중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안 가세요?
가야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좋아요, 좋아. Good. 다들 즐거운 저녁 보내요. See you tomorrow.
이거 어떻게 끄는 거지? 응? 이거, 응?
윤 팀장님?
박 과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여기가 M문고구나. 아, 퇴근하고 이런저런 생각하면서 걷다 보니까 여기까지 걸어왔네.
걸어오셨다고요? 걸어올 거리가 아닐 텐데요.
우리가 오늘 정시 퇴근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낮에 끝나서 집에 가려니까 어색하기도 하고 또 워라벨도 좋지만 저같이 일에 미쳐있는 사람한테 이게 좀 고역이에요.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아, 그러시구나. 일에 미치셔가지고.
<laughs> 이렇게 우연히 만난 것도 인연인데 저 어디 가고 소주 한잔 할까? 소주?
에이, 술은 좀 그렇죠. 술이야 회식하면 늘 마시는 건데 그게 무슨 워라벨이에요.
맞아, 그거 아니야.
그러지 말고 저랑 같이 진짜 영양가 있는 워라벨 체험하러 가실래요?
체험이요?
박 과장님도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예?
아, 진짜 걸어왔어요? 근데? 아, 너무나 진실이다.
오필리아, 여기를 거느려라.
전하, 같이 몸을 숨겨요.
이 책을 읽으렴.
종종 우리들 탓이지만 경건한 외모와 신선한 행동으로 우리가 악마조차 달콤하게 만듦은 너무 흔히 입증되는 사실이다.
그 말은 내 양심에 얼마나 아픈 채찍인가.
아, 짐이 무겁구나.
소리가 들립니다. 물러나시지요, 전하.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구나!